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한정윤입니다. 자, 우리 오늘부터는 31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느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어쩌고 어쩌고인데, 자, 아까 <laughs> 31번 문제랑 굉장히 유사한 문제인데 표가 나와 있는 거랑 표가 나와 있지 않은 거랑의 차이잖아요. 근데 표가 나와 있지 않으면 막 구구절절 복잡해. 근데 결론은 뭐냐면 빨강 파랑을 남녀가 선택한다야. 이렇게만 정리를 해주시면, 아, 그러면 빨강이랑 파랑을 남, 여가 선택한다 라고 해서 우리가 표를 만드시는 게 빨라요. 남학생 126명과 1명 이상의 여학생이 빨강을 선택했어. 그럼 얘는 모르는 거잖아, 결국에. 이렇게 된다는 거고, 남학생 54명과 여학생 36명이 파랑을 선택했어. 전체 학생이 몇인지는 모르겠으나 여기는 180이고 얘는 x 더하기 36 이렇게 표현이 돼서 전체 학생은 216 더하기 x명이야. 이런 상황인데 문제에 뭐가 있냐면 여학생인 사건을 A라 하고 임의로 뽑은 한 학생이 여학생인 사건, 파랑을 선택한 학생의 사건을 B라고 할 때 두 사건 A, B가 독립이라 했네요. 그러면 P, A랑 마찬가지 P, B를 곱했을 때 P, A, B가 성립한다라는 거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P, A-B를 물어봤네요. 자, P, A-B는 또 뭐냐면 여학생 중에서 파랑을 선택하지 않은 애를 묻는 거니까 결국에 여학생이면서 빨강을 선택한 애를 물어보는 거고, 그 말은 이 x를 구하라는 얘기죠. 얘는 216 더하기 x분의 x 이 값을 궁금해하는 거지. 이게 우리가 구해야 되는 답인 거지. 자, 그럼 이 식에다가 한번 집어넣어 보면요. A라는 거, 임의로 뽑은 한 학생이 여학생일 확률은 전체 216 더하기 x분의 36 더하기 x가 되는 거고, 곱하기 B라는 애는 파랑을 선택한 학생인 사건이니까 파랑 전체 몇이야? 얘는 90이죠? 90이 되는 거잖아. 전체 216 더하기 x분의 90이 되는 건데 A교B라는 거는 여학생이 파랑을 선택한 거니까 전체 216 플러스 x분의 파랑을 선택한 여자의 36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러면 얘, 얘 날리고 9, 4, 36, 10, 2, 50, 2, 2, 4 이렇게 되면서 2의 1로 넘길게요. 넘기면 5배의 x 플러스 36이 2배의 216 플러스 x가 되면서 5x 더하기 6, 5, 30, 5, 3, 15, 180이고요. 2, 6, 12, 2, 3, 432 플러스 2x 이렇게 되면서 넘기면 3x가 180 빼면 2, 5, 152가 되고 맞니? 6, 2, 12, 6, 5, 30 이렇게 되나요? 3, 5, 15 맞나? 6, 8, 180 맞죠? 6, 5, 30, 5, 3, 15, 180, 216 맞아요? 더하면 36 더하면 6, 1, 216 맞고 216에 4, 2, 4, 5 맞니? 10, 2, 50, 2, 2, 4 2 곱하면 2, 6, 12, 2, 1, 2, 3, 2, 2, 4 맞고 2x 넘기면 3x 180이면 2, 5, 252. <laughs> 아 미안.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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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없어서 3, 8, 24, 3, 40 이렇게 되네요. X가 84. 아! 아무도 나에게 말해주지 않아. 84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문제에서 뭘 물어봤어? 아까 X 물어봤죠? 얘 그럼 몇이니? 216 더하기 84분의 84 이렇게 끝나는 거네요. 얘 계산하면 몇이야? 84고 216에 84 더하면 5, 300이야? 딱 떨어지네. 그러면 얘 4로 나누면 4, 2, 8, 4, 1은 4, 4, 7, 28, 4, 5, 20, 3, 7, 21, 3, 2, 6, 3, 5, 15, 25분의 7. 답은 5번. 뭐 그냥 괜찮죠? 이거는 여러분 될 수 있는 한 빠르게 표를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구구절절 나와 있을 때 어차피 얘 같은 거는 딱 두 개로 이렇게 쪼개지는 거잖아. 빨강 파랑이랑 남자 여자 이런 식으로 쪼개지면 앞에 31번처럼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간단하게 표를 만드시면 돼요. 막 예쁘게 만들 필요도 없고 정말 간단하게 정리해서 쓸 수 있을 정도만 되게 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수직선 위에 원점 0,0에 있는데 0에 있는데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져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점 P를 4만큼 Q는 3만큼 이동을 시켜요. 자, 일단 3의 배수의 눈 그리고 3의 배수의 눈이 나오지 않으면 이렇게 두 개가 있어. 3의 배수라는 건 3, 6 두 개니까 6분의 2개, 3분의 1의 확률을 가지고 있는 거고 3의 배수의 눈이 나오지 않으면 이라는 거는 3분의 2의 확률을 가지고 있구나. 여기까지 체크. 그 다음에 <coughs> 나오지 않으면 P를 마이너스 2만큼 Q를 마이너스 1만큼 움직여. 5번 반복할 때 거리가 1이고 싶어요. 자, 그러면 5번으로 정해져 있으니까 이렇게 하자고. 얘를 x번 나왔다라고 하면 얘는 5-x번 나왔다라고 할 거고, 그럼 P와 Q의 사이의 거리를 딱 구해서 빼가지고 절대값 씌운 게 1이길 바라는 거잖아. 그러면 얘는 x번 나왔다고 하니까 <laughs> 4x고요. P를 먼저 구해보면 얘는 4x에다가 P는 마이너스 2만큼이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2에 5-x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요거에서 뭐를 빼면 Q에 움직인 거 3x에다가 더하기 마이너스 1의 얘니까 마이너스 1의 5 마이너스 x 이렇게 계산을 한 게 그 차가 몇이다? 거리가 1이길 바라니까 이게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안에 거 좀 더 계산을 해볼까요? 그럼 4x 마이너스 10에 플러스 2x에 마이너스 3x에 더하기 5 마이너스 x가 1이 되고요. 얘는 몇이야? 어떻게 할까요? 4 없어지네. 없어지고 2x가 되고 마이너스 5 이렇게 돼서 이게 1이네. 따라서 2x가 얘가 그냥 1이면 6이 돼서 x는 3이 될 것이고 얘가 마이너스 1이면 2x가 4가 돼서 x는 2가 되겠네요. 이 두 가지 케이스가 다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두 가지 케이스가 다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PQ 사이의 거리가 1일 확률은 이 두 가지 케이스일 때만 구하시면 되는 거고, 그 말은 x가 3 또는 2니까요. 첫 번째 5개 중에 3번이 3분의 1의 확률로 3번 나오고 3분의 2의 확률로는 그럼 몇 번? 2번이 나와야 된다. 에다가 5번 중에 2번이 3분의 1의 확률이 2번 나오고 3분의 2의 확률이 3번 나오면 된다. 이거를 계산해주면 끝나죠. 자, 그러면 얘 계산하면 분모는 3의 5제곱이고요. 5, 4, 20, 10 곱하기 4니까 40 더하기 10 곱하기 8, 80이네요. 이렇게 들어가면 120이죠? 120에 3의 5제곱이고 3으로 나누면 40, 3의 4제곱이니까 81분의 40 이렇게 나옵니다. 답은 4번. 오케이. 괜찮죠? 자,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삼각형이고요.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2 이하의 눈이 나오면 점 P를 시계 방향으로 5만큼, 3 이상의 눈이 나오면, 자, 2 이하의 눈이 나오면 시계 방향으로 5만큼이니까 1, 2, 3분의 1의 확률이고요. 3 이상의 눈이 나오면 점 P를 시계 방향으로 2만큼이니까 얘는 3분의 2의 확률로 시계 방향으로 2만큼이야. 오케이. 자, 근데 변을 따라 이동시키는 시행을 한다. 점 A에 있는 P가요, 3번 반복한 후에 거리가 8 이상이 나와야 된대. 오케이. 그러면 하나는 5번 껑충, 하나는 2번 껑충이니까 고구 껑충껑충을 총 8 이상은 해야 된다는 얘기고, 점 P가 A에 있어야 된다는 건 정확히 3의 배수로 떨어져서 지자리로 돌아와야 된다는 얘기잖아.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3번 던져야 되죠. 지금 몇 번 던진다고? 3번 던진다는 얘기야. 그러면 뭘로 갈까요? 3분의 1의 확률이 나올 때와 3분의 2의 확률이 나올 때 이렇게 있는데, 걔를 지금 총 3번 던져야 되는데 요때는 5번 이동이야. 시계 방향으로 5만큼 이동이고요. 요렇게 거꾸로 가는 걸 뭐 반시계 방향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그러면 3번 던졌을 때 일단 8은 훌쩍 넘어야 되니까 얘가 3, 0이 되면 15만큼 움직이는 거니까 움직이는 거리는 완전 오케이. 얘 2, 1 되면 10이고 1, 2 되면 5에다가 4니까 9만큼 움직인 거지. 움직인 거리니까 마이너스 상관없어. 얘가 0, 3 되면 3이 6이니까 애초에 얘는 안 나와야 된다는 거냐. 0, 3이면 6개밖에 안 움직이기 때문에 거리 8 이상 이거 자체가 안 돼요. 그럼 여기는 일단 안 나와야 되는 거야. 0, 3이라는 케이스는 안 된다는 얘기고 이거 안에서 뭘 봐라? 그때 움직인 거리가 8 이상일 때 P가 A에 있게 될 확률, 조건부 확률 여기서 보이는 거고 그러면 A에 다시 있으려면 정확히 15의 배수가 돼야 되잖아. 그럼 뭐가 돼요? 얘 5, 3, 15니까 이거 무조건 되는 거네. 이거 오케이. 근데 얘는 10만큼 가고 마이너스 2만큼 돌아오니까 총 8이잖아. 5의 배수가 아니죠. 아, 3의 배수가 아니죠. 3의 배수여야 A에 있을 텐데. 그럼 얘는요? 5만큼 가고 마이너스 하니까 1만큼 움직였으니까 얘는 B 이런 C 이런 데 있겠지. 이렇게 있으니 얘도 안 돼. 그럼 결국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건 전체 이거 확률이니까 이 전체 확률에서 얘만 분자에 얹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얘 계산해 볼게. 얘는 뭐냐면 3번 중에 3번을 3분의 1의 확률 3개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고 얘는요. 3번 중에 2번을 3분의 1 확률 2개, 3분의 2 확률 이렇게 되고 얘는 3번 중에 1번을 3분의 1, 3분의 2의 제곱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야. 그럼 얘 계산하면요. 3의 세제곱분의 1이고요. 얘는 3의 세제곱분의 3이 6이고요. 얘는 3의 세제곱분의 12가 돼요. 전체 이거 다 한 것 중에 얘만 올리면 된다. 근데 어차피 분모가 똑같잖아? 그럼 계산 어떻게 하면 돼? 1 더하기 6 더하기 12 하면 19분의 뭐만 해당된다? 1만 해당된다. 이렇게 올리면 이게 답이죠. P분의 Q가 된다. 문제에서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여라. 답은 20입니다. 분모 같을 때 그냥 가셔도 돼요. 이거 굳이 가져갈 필요 없다는 얘기야. 어차피 조건부 확률은 전체분의 일부인데 그 전체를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조건부 확률 얘기를 할 때 전체 S가 아니라 그냥 전체 자체가 줄어들게 된다. 줄어드는 것 분의 우리가 원하는 거니까 이걸 전체라고 생각할 필요 없이 첫 번째 조건에 해당되는 19만큼을 전체로 놓고 그 중에 완벽하게 또 하나의 조건까지 만족하는 얘를 분자로 놓으면 된다는 얘기죠. 오케이. 그래서 전체 집합이 좀 줄어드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